안녕하세요. 포디메이커스 쓰리디 프린팅 교육입니다. 어, 오늘 동영상은 기능사 실기 모델링을 연습하는 분들을 위한 동영상으로 사전에 꼭 시청하시고 모델링 공부를 하셔야 방법의 혼란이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의 동영상에는 어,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그 실기 모델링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로 등장하는데 사실 왜 그런 방법으로 Assembly를 하는지 정확히 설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학생, 공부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되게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이 방법이 맞는 건지 이 방법이 맞는 건지. 사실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고 방법을 한 가지를 택해 가지고 모델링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기능사 어, 시험 모델링 공부를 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어, 조립을 하는 것이 어, 좋을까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사실 기능사 시험 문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A와 B 두 가지 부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작동하도록 어, 조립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근데 이 조립하는 Assembly를 하는 방법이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세 가지 방법을 잠깐 살펴보면 어, 원래 기구 설계할 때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방법은 파츠 파일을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네, A 부품과 B 부품을 따로 모델링 한 다음에 또 하나의 그 파일에서 어셈블리 파일을 만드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근데 대개의 쓰리디 캐드들이 이 어셈블리 파일을 만들려면 A와 B 부품을 저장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기능사 시험장에서는 저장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온라인 상태가 아니라 오프라인 상태이기 때문에 보통 저장하는데 좀 제약이 따릅니다. 그래서 일 번 방법 같은 경우는 기능사 시험 볼 때는 네, 연습 방법으로 좋은 방법이 아니, 아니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시험장에 네, 오프라인이고 저장도 안 되고 뭐 이런 환경에서 쓸 수 있는 방법은 이 번이나 삼 번의 방법을 한 가지를 이제 택해가지고 모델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가지 방법을 미리 공부해서 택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모델링 할 때의 위치나 어, 방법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이 두 가지 방법을 하나 설명을 드리면, 자, 삼 번이 가장 일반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한 파일에서 A 부품과 B 부품을 어, 모두 다 어, 모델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방법은 굉장히 쉬워 보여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되게 쉬워 보이네, 이런 특성을 가집니다. 하지만 삼 번의 방법이 생각보다 오류를 많이 일으키고 어, 만약에 잘못됐을 때 수정할 때 좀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방법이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이 번의 방법을 좀 더 추천해 드립니다.
두 번째에서 설명드리는 내용은 뭐냐면 윈도우를 세 개를 띄워 가지고 A와 B 부품을 따로 모델링 한 다음에 복사를 해 가지고 어, C 부품을 만드는 거죠. Assembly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어, 실수가 없어요. 일 번 방법을 저장하지 않고 쓰는 방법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은 사실은 유사한 방법이고, 어, 삼 번 같은 경우는 한 파일에서 다 모델링 해야 되니까 조금, 음, 쉬워는 보이지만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 이 번과 삼 번 방법에 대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번의 방법하고 삼 번은 모델링 할 때 주의사항 같은 게 조금 달라요. 그리고 모델링 위치도 다릅니다. 이 번 방법 같은 경우는, 어, A와 B 부품이 서로 나중에 이제 포개질 것을 감안해 가지고 같은 위치에서 모델링하는 게 유리하지만, 삼 번 같은 경우는 같은 위치에서 모델링하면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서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떨어뜨려 가지고 모델링 한 다음에 이동해 가지고 합치는 게 좀 더, 어, 실수가 그나마 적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두 가지 방법이 어떤 게 나한테 잘 맞을지 미리 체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전을 이제 실행을 했는데요. 요 모델링은 실제 이제 학생들이 모델링 하던, 어, 파일인데 지금 좀 잘못된 것들이 있어서 제가 체크를 해보려고 그래요. 지금 모델링을 봤더니 지금 중간 단계인데 정면에서 봤을 때, 어, B 부품과 A 부품이 네, 조립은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지금 A 부품을 보니까 장공이 약간 우측으로 틀어져 있죠. 네, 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수-, 요거부터 수정을 하고 볼게요. 자, 여기서 스케치했나 본데 장공의 폭이 팔 밀리미터인데 네, 칠로 착각해 가지고 아마 삼 점 오로 입력을 했던 것 같고요. 일단은 위치를 고쳤는데, 어, 고치고 나서 보니까 B 부품이 어떻게 됐어요? 어? B 부품이 약간 어그러졌네요. 그쵸? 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한 파일에다가 다 모델링하면 이런 일이 아주 잘 일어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스케치를 할 때 A 부품이 참조가 계속돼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다른 모델링을 이렇게 하는데, 자, 보시면은 A 부품이 사실은 참조가 안 걸리는 게 좋은데 이렇게 그리다 보면 다른 부품이 참조가 걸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B 부품이, 어, 어떻게 됐어요? A 부품에, 어, 이거는 지금 치수로 여기다 붙여놨네요. 네, 차라리 아예 센터에다 붙이면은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나는 센터라고 찍었는데 기능사 시험 때 막 바쁘게 모델링 하다 보면 다른 데도 잘 찍히고요. 원래 그렇습니다. 잘하는 사람이라고 이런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특히 이제 모델링 공부를 오래 하지 않은 분들은 이런 거를 빨리빨리 못 찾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 고치면은 참조가 잘못 걸려가지고 또 잘못된 형상으로 바뀌거나 아니면은 참조가 어디 걸렸는지 몰라서 싹 다 지우고 다시 모델링하거나 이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맞추기는 했는데, 네, 지금 이제 정상적인 모양이 됐죠? 네, 이렇게 참조가 딴 데 걸리는 문제가 생겨서 어, 좀 기능사 시험장에 가시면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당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삼 번의 방법으로, 삼 번의 어셈블리 방법, 그러니까 한 화면에 모델링을 다 하겠다 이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은 방법이 좋은 거예요. 네, 지금 보시면은 사 번 문제 모델링을 하는데 아예 떨궈 가지고 모델링을 했죠. 서로 참조가, 레퍼런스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가지고 모델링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는 방법은 나중에 이제 어셈블리를 하는 건데, 어, 네, assemble 메뉴에 가셔가지고 이제 assemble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다른 방법은 이제 무브를 하는 건데, 사실 여기 assemble에 있는 명령은 좀 어렵지 않아요? 네, 처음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assemble 명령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네, 조립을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진도로 안 나간 분들은 그냥 무브를 가지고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대충 위치를 맞춰 가지고 이동시켜 보는 거죠. 네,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문제 없습니다. 네, 그쵸? 근데 어, 이 주의하실 게 있네요. 지금 보니까 뭐냐 하면, 자, 지금 무브를 할 때 incremental move라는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했거든요. Incremental move라는 거는 이동을 할 때 정수로 일 밀리미터나 영 점 오 밀리미터나 이렇게 스냅이 걸리면서 이렇게 어, 정확히 딱딱딱딱 이렇게 그리드 어, 칸만큼만 이동하게 하는 거죠. 소수점으로 이동하는 걸 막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자, 여긴가요? 네, 스케치를 할 때 뭔가 치수가 잘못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여기 치수가 아예 안 들어갔네요, 보니까. 자, 여기 잠깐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가 입력이 네, 뭐예요 이게? 오십 점 구공이? 네, 이런 거를 실수하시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네, 정확히 정수로 입력을 해 놓으시면은 이런 실수는 없겠죠. 자, 무브로 다시 가셔가지고 아, 요건 지우면 되겠습니다. 지우시고 이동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 한 화면에서 다 모델링 하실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서로 참조가 어, 내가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정확하게 어셈블리가 되려면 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예 참조가 서로 걸리지 않도록 떨궈 가지고 모델링을 해주셔야 됩니다. 멀리 모델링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방법. 네, 여기 보시면은 자, 멀티태스킹 작업을 통해 가지고 부품을 따로따로 만들어 가지고 합치는 거. 네, 저, 저는 이거 추천한다 그랬는데 이 방법을 한번 볼게요. 자, 퓨전 같은 경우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윈, 작업 그 창을 또 띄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A 부품과 B 부품을 따로 모델링한 케이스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오 번인데 별도로 모델링을 했죠. 자, 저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갖고 가려면 카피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자, 카피를 하려고 보면 모델링 상태에서는 자, 카피를 했죠. 자, 그리고 이제 어셈블리 파일을 만들려고 붙여넣기를 하려고 보면 paste 메뉴가 안 떠요. 왜 그럴까요? 자, 이유는 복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히스토리는 복사할 수가 없어요. 다른 차원의 네, 여기 오리진이라고 기초 좌표계를 갖고 있는데 이 좌표계를 복사할 수 없기 때문에 참조가 복사 그 네, 보시면은 이 히스토리를 복사를 못하니까 복붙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방법은 히스토리를 없애고 복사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body에서 create component from body 눌러가지고 자, component라는 거를 오브젝트를 어, 생성을 시킵니다. 그러면 카피한 다음에 자, paste new, 자, 뜨죠? 네, 이렇게 붙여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것도 component를 만들면 카피를 하고 paste new를 하면 네, 갖다가 붙일 수가 있습니다. 쉽죠? 네, 이 방법은 서로 참조가 공유되지 않기 때문에 실수할 우려가 거의 없어요. 자, 그리고 이 방법은 복사할 때 위치가 딱 같은 위치에서 복사가 되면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 스케치를 하실 때 자, 서로 일치되는, insert 되는 위치를 똑같은 위치에 모델링을 하시면 네, 편하게 자, 모델링을 해서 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 오리진, 오리진의 영 점에다가 모델링을 해서 복사를 했죠. 자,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그 Assembly를 하느냐, 기능사 시험 때 어, 모델링 위치가 좀 달라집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게 유튜브에 보시면은 전부 다 그 강의하는 사람마다 이게 방법이 다른데 대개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어, 이 두 가지 중에 좀 더 편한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방법으로만 연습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포디메이커스와 함께 어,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시험도 필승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